하겠습니다. 오늘의 시구자는 최근 나 혼자 산다로 대세 배우로 거듭난 배우 구성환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환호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구를 하시게 되셨습니다. LG트윈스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구성환입니다. 네, LG트윈스 팬으로서 시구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오늘 모든 선수분들 다치지 마시고 좋은 경기 펼칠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LG트윈스 우승까지 응원하겠습니다. LG트윈스 파이팅!
야, 야, 역대급 파이팅입니다. 자, 지금부터 멋진 시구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높이 하늘 높이 날아올라 Go! 심장이 터질 때까지 자신 있게 가는 거야. 절대 포기하지 않아. 끝까지 타올라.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